약자와의 동행을 위한 서울시 공공돌봄을 정상화하라! 정상화하라! 정상화하라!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종사자들로 구성된 비상대책위원회가 공공돌봄 정상화를 촉구하는 청원서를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현기 서울시 의장에게 전달했습니다. 비대위가 지난 사월 시작한 청원엔 한 달여 만에 시민 이천이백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영유아 취약계층과 장애인, 노인 대상 돌봄 서비스를 공공에서 제공해보자는 취지로 설립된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올해 예산이 백억 원 깎이면서 사실상 기관 자체가 존폐 위기에 몰렸습니다. 비대위 측은 종사자들이 지금껏 민간이 기피하는 서비스와 긴급돌봄 연계 사업을 전담해왔다며 예산 삭감은 서울시의 공적 책무를 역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현 열두 개의 종합재가센터를 세 개로 통합하고 데이케어센터 이 개소 및 어린이집 칠 개소 모두를 문 닫겠다 하는 것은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존재 이유를 부정하고 스스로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종사자뿐 아니라 이용자들도 당장 다른 민간기관을 알아봐야 하는 상황.
중증 치매 노인모를 모시고 있는 열심히 살고 있는 시민입니다.
모든 직원분들께 저희 어, 제, 저희 어머니를 자신, 자신의 어머니 그 이상의 이 년 이상 잘 돌봐주시고 계십니다. 성동 재가센터가 폐업을 한다면 저희 어머니뿐만 아니라 성동센터에 돌봐주시는 부모님들이 모두 어디로 가야 합니까?
참석자들은 공공이 주도하는 돌봄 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하다며 서울시가 이를 외면해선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서비스를 받게 되는 사람은 결국에는 어, 부모가 돈 있는 장애인 아니면 뭐, 어, 뭐 재산 있는 장애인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그게 양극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공적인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모범적으로 서울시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돌봄 노동자와 시민의 요구를 담은 청원서는 다음 달 시의회 정례회에 오를 전망입니다. tbs 국윤진입니다.